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부캐를 키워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부캐를 무조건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사실 이제 검은사막 모바일이 자사 기반의 게임이다 보니까 본 캐릭터도 키우기가 빡세거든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 부캐릭터까지 키워야 되다 보니까 여러모로 좀 많이 힘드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캐를 키우면은 좋은 점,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왜 키워야 되는지에 대해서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부캐를 키우면은 장점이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이제 영지 관련돼서도 공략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영지를 꾸미기 위해서는 영지민들이 필수로 필요로 하고, 그 영지민은 이제 공헌도로 이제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공헌도가 이제 무과금 유저로, 사실 근데 무과금 유저를 떠나서 어떤 유저들 간에 공헌도 얻기가 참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얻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공헌도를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부캐를 키워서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물론 1위 퀘스트로도 공헌도를 주기는 하는데 그게 되게 소량이고 몬스터를 거의 2000마리 가까이 잡았을 때 이제 공헌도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그 공헌도가 많이 올라가지는 않아요. 아무리 하루 종일 자사를 돌려도 쉽지 않은데, 이제 부캐로 메인 퀘스트를 쭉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은 메인 퀘스트 공헌도 상당히 많이 주잖아요. 그리고 그 주기도 되게 짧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공헌도를 부캐 그 메인 퀘스트로 이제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공헌도는 이렇게 이제 공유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얻은 공헌도를 통해서 이제 영지민들을 많이 이제 데리고 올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풀로 다 채워가지고 이제 영지 이제 채집을 보내고 있는 상태인데, 그만큼 공헌도 이 부캐를 키웠을 때 확실히 좀 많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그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던 이 시련의 탑 때문에, 아, 시련의 탑이래요. 수련의 탑 때문에 이제 부캐를 키워야 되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 45렙짜리 캐릭터가 2명이 필요로 합니다. 여기서 2명이라고 한 이유는 본캐까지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본캐 제외하고 2명의 이제 부캐를 키워야지 이 혜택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캐를 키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도 이거 본캐까지 포함해서 보상을 받다 보니까 단순히 그냥 수련의 탑으로 그냥 부캐 키우는 개념이 아니고 보상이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보여드리고 왜 이거 때문이라도 부캐를 키워야 되는지 딱 진짜 이거 보시면 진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우선은 설정을 들어가서 이제 캐릭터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번에 이거 관련돼서는 이야기 해드렸죠. 이제 본캐를 포함시키기 위해서는 캐릭터 슬롯을 하나 더 만들어서 1렙짜리로 이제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수련의 탑을 올라가는 것 자체가 전투력으로 이제 합산돼서 올라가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제 본 캐릭터는 어느 정도 다 이제 세팅이 되셨을 거고, 저 같은 경우에 이것 때문에 이제 부캐릭터도 원래는 장비를 다 빼놨다가 그래도 이제 그냥 전설로는 풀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 그래서 둘 다 전투력은 저는 2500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치도 2500이고 그 다음에 다크나이트도 2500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세팅 정도는 맞춰 놓으시면, 저도 거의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거 이제 장비 같은 경우에는 금주화 모아서 그냥 세팅을 다 한 상태이고, 그 다음에 뭐 액세서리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유일로 이제 맞춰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정도만 맞췄더니 한 2500 정도 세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위치 2500, 그 다음에 다크나이트 2500, 그리고 이제 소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3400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1렙짜리로 들어갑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때 이제 완료 보상을 제가 못 보여드렸잖아요. 저 이미 완료를 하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완료 보상 보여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오늘 이제 이 영상 올리기 위해서 미리 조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보시면 아, 이것 때문에도 진짜 부캐 키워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지금 들어왔는데 수련의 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3명의 캐릭터를 선택을 하고 수련 시작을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수련이 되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조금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즉시 완료를 해보겠습니다. 완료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보상을 받게 돼요. 지금 저는 이것까지 받거든요. 응축된 검은 기운? <laughs> 대박이죠. 신화 응축된 기운을 주고, 전 진짜 이거 하면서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던 거는 이거예요. 황금 술잔을 무려 50개나 줍니다. 와, 되게 진짜 파격적이지 않나요? <laughs> 저는 너무 깜짝 놀라. 와, 진짜 이렇게 진짜 보상을 주는 거야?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명력 증가도 주고, 이것 교본도 방어력 증가가 주기 때문에 이 정도의 세팅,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부캐 2500 정도로 세팅하고, 그 다음에 본 캐릭터는 한 3400 정도가 되면은 이 응축된 검은 기운을 신화까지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재료로 보게 되면은 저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받은 거죠. 여기까지 해서 받은 거고, 18층까지는 클리어가 된 거고, 19, 20은, 20, 19는 잘 모르겠네요. 이게 포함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제 공격력 증가 교본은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까지 받기 위해서는 부캐를 조금 더 육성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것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제가 이제 무과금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긴 하지만, 무튼간에 이렇게 이제 보상이 정말로 알차고, 이거는 자연스럽게 이제 영지에 들어가가지고 영지에 들어갔고 창고에다 이제 공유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또 검은사막 모바일의 장점이죠. 부캐릭터에 키웠던 여러가지 재화들을 이제 영지로 들어가가지고 영지 창고에다가 맡기게 되면은 이거를 또 이제 옮겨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넣으면 됩니다. 이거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다 넣고. 그래서 이렇게 다 넣으면 돼요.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찰진 보상 아닌가? 이거 응축된 기운은 어차피 흑정령에 공유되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거기에다가 무엇보다 <laughs> 이거 진짜 이게 가격 아시죠? 개당 5만원인데, <laughs> 개당 5만원인데 50개나 줘요. 그래서 저 지금 이제 150개가 쌓였거든요. 150개. <laughs> 가격만 해도 후덜덜하죠. 이게 비자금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황금 숫자 한 150개, 현재로서 150개 모은 건데 이게 엄청난 이제 비자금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은하를 얻는 데 있어서도 상당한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시점으로는 못해도 그래도 45렙까지는, 그러니까 이 수련의 탑의 혜택을 볼 수 있는 이제 캐릭터 레벨 45렙까지는 키워주시면 되고, 45렙까지만 키워서 수련의 탑을 보내게 되면은 아까도 잠깐 보셨을 것 같은데 다크나잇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49렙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련의 탑을 올라가게 되면은 저런 보상도 받을 수가 있지만 경험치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누적된 그 경험치 보이시죠? 5만가량. 그래서 이거 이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이 누적된 보상이 그대로 들어오면서 레벨업에 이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다크나잇 같은 경우에는 제가 45렙부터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지금 이제 49렙이 된 거고, 이것만 꾸준히 해도 이제 60렙까지 갈 수 있는 거고, 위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기술 개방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60렙까지 키워야 되잖아요. 근데 이것만 또 하게 되면은 위치도 자연스럽게 60렙이 되면서 기술 개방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육성 부분에 있어서도 어려움이 조금 덜해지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45렙까지는 한 이틀이면은 키워요. 이틀이면 키우니까요. 꼭 부캐를 키우셔가지고 이런 수련의 탑 혜택 반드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도 키우는 과정 속에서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고온도 혜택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검은사막 모바일 힘들더라도 부캐 키우셔가지고 이런 혜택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부캐 키우는 방법, 아니, 부캐 키우는 방법이래. 부캐를 키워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